저는 새해에도 더 재밌고 유익한, 유쾌한 영화 리뷰로 여러분들을 만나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에 만나요. 안녕! 끝! 끝! 카메라 일 퍼센트 남은 거. 아, 기가 막히죠. 당분간 저는 스튜디오에 사람이 좀 찾으면 없는 걸로. 안 본 부분 후보작. 리얼이 없다고? 리얼이 없어? 리얼이 없어? 리얼이 왜 없어? 리얼이 없어?
아, 뭐 망작영화제 너무너무 사랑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, 개살구 영화상, 예, 이거 트로피를 아직 안 가져가신 분들이 많으시더라고요. <laughs> 언제든지 저희 스튜디오로 어, 오시는데 혼자 오셔야 됩니다. 예, 뭔가 그 어깨가 크고 넓으신 분들하고 같이 오시면 안 돼요. 후보작들 선정 기준은 영상에 나왔듯이 어, 제가 리뷰했던 영화, 그리고 제가 그 제 유튜브 커뮤니티 탭에 올렸을 때 어, 댓글 달아주신 거를 우선으로 그 작품들을 찾아봤고요. 그 중에는 이제 제가 안 본 것들도 있었기 때문에 안 본 것들도 찾아보면서 후보작들을 좀 가렸습니다. 근데 후보작들이 너무 많아지면 내가 힘들어요. 어, 마스터하고 임금님의 사건 수첩은 처음에 후보작에는 있었지만 기타 부문 후보에는 오르지 못했다. 예, 저도 참 이게 의외입니다. 이 망작 영화들을 쭉 찾아보니까요, 너무 쟁쟁해. 이게 한 부문당 다섯 개의 작품씩만 올려놓기로 했는데 도저히 이 영화들은 비빌 데가 없는 거예요. 너무 다른 작품들이 너무 쟁쟁해서 결국에는 오동진 평론가님께서 이 두 작품을 또 선정을 해주시는 바람에
마스터입니다. 아, 임금님의 사건 수첩.
어, 이런 비슷한 영화가 바로 리얼이었습니다. 리얼이 저도 뭐 처음 이 영화제 뭐 준비할 때 이거 너무 너무 강력한 후보잖아요. 뭐 거의 뭐 김연아급이잖아. 누가 누가 후보가 누가 경쟁자들이 와도 이 사람이 금메달 딴다는 건 누구나 다 알고 있는 그런 영화일 줄 알았는데 어, 후보 후보작들 이렇게 막 짜다 보니까 어, 이게 리얼이 의외로 이게 들어갈 데가 없네. 그래서 어, 의외의 이제 작품은 바로 어, 로마의 휴일이었죠. 누가 봐도 한때 날리던 배우분들이 나오신 데다가 뭐 그러니까 리얼은 여러분들 본 사람 있잖아요. 궁금해서라도 찾아보신 분들 계시다고. 그게 그래도 그래도 관객이 다른 이 망작 영화들에 비해서는 많이 들었어요. 근데 뭐 루시드 드림이나 로마의 휴일 이런 영화는 안 본 사람이 태반이잖아요. 보지도 않고 아 리얼이 제일 최고 망작이지라고 할 수는 없어요. 막상 여러분들이 로마의 휴일이나 이런 영화를 보신다면 아 누굴 줘도 아깝지 않았다. 예, 그렇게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원래는 최악의 작품상에다가 다 적으려고 그랬어. 공동수상입니다. 공동수상입니다. 라고 하려고 그랬는데 뭐 누굴 줘도 아깝지 않은 상이었습니다. 어, 공식화되어야 된다. 뭐 이 회, 삼 회 더 해야 된다. 당연히 더 해야죠. 예, 그리고 어, 빨강도깨비님께서 음, 영화는 망작인데 영화제는 명작이라고. 아, 또 역시 최고 존엄 영화 유튜버시죠. 예. 그래서 어, 세종문화회관 대관하고 라이브로 가자고. 예. 어, 도깨비님께서 좀 대관을 해주시면 그, 그 내부는 저희가 좀 채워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찌됐거나 어, 무려 기획만 일 년입니다. 기획만 일 년. 기획이 사실 일 년 더 됐지. 사실 작년에도 이런 거 비슷한 거 뭐 시상식을 한번 해보자 했다가 어, 별 재미가 없어. 그때는 이렇게 이런 아이디어가 없어가지고 그때는 또 리얼도 아직 개봉을 안 했고. <laughs> 그래서 어, 리얼이 개봉을 하고 나니까 이거는 반드시 해야 되는 나의 어떤 숙명적인 컨텐츠다 라고 해서 열심히 준비를 했고, 어, 뭐 대본이라든가 구성하는 것만 해도 한 달 정도 걸려서 아, 어떻게 해야지 좀 재밌게 소개를 할 수 있을까, 그냥 영화제처럼 하면 너무 재미가 없을 것 같아서 또 여러분들 좋아하시는 천재인순국, 또 여러분들 좋아하시는 김스카이, 그리고 또 중간에 그 후보작들 멘트 해주신 또클립 까지 예, 또 섭외를 부탁을 해가지고 음, 물, 어, 양, 뭐, 물심양면 예, 도와주셨다라는 거. 예, 그렇습니다. 그래서 당연히 이 회, 예, 삼 회 망작영화제, 예, 당연히 당연히 가야죠. 예. 그러면 저는 네, 다음에 더 리뷰로, 아, 더 리뷰가 아니라 <laughs> 다음에는 아, 이게, 이게 카메라 앞에서 대본 없이 그냥 혼자서 막 떠들라니까는 이게 잘 안 되네. 어쨌든 다음에 만나요. 안녕.
안녕하세요. 영화 걸작선의 거의 없다입니다. 망작영화제 잘 봤습니다. 잘 봤는데요. 아니 뭔가 좀 아쉽네. 나를 빼놓고 망작을 논하다니 말이야. 이거 뭐 포크레인 앞에다 두고 꽃삽질하는 거 아니겠어요? 이거 해가지고 되겠어? 어? 되겠냐고. 이천십팔 년에도 우수수 쏟아질 걸작들 한번 기대해 보겠습니다.